다음은 이제 경도인지장애라는 용어가 최근에 조금 화두가 되고 있는 용어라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경도인지장애 같은 경우는 비슷한 용어로 치매 고위험군 혹은 치매 전 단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이런 경도인지장애는 마찬가지로 환자 혹은 보호자가 어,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 것 같고 기억력 떨어지는 것 같고 옛날 같지 않다. 뭔가 조금 뭐 자꾸 잊어버리고 했던 말도 다시 하는 것 같다. 이렇게 느껴서 병원에 내원하게 되고, 실제로 병원에 내원해서 자세하게 인지기능 검사를 했을 때 뭐 기억력이라던가 다양한 인지기능의 저하가 있는 게 확인이 되지만 아직까지는 증상이 심하진 않아서 그 일상생활에까지는 그 이제 장애가 없는 상태를 이제 경도 인지장애라고 저희가 이제 명칭을 하고요. 경도 인지장애 같은 경우는 그 일 년에 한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치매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. 하지만 일반적으로 육십 세 이상 노인에서는 일 년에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치매로 발생하는 걸 감안할 때 경도인지장애 어르신에서 한 열 배 정도 치매로 잘 전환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따라서 이런 경도인지장애를 치매 전 단계로 보고 이 단계에서 미리 진단을 해서 치매로 가는 걸 예방하는 것이 최근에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도인지장애라는 용어가 많이 들어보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